안녕하세요. 토지순둥이 누나 박미숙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 다들 건강하시죠? 오늘은 세종시 시범별장 첨단주택단지에 대해서 안내 올리겠습니다. 부지는 오만 칠천 평. 유럽에서나 볼 수 있는 자연 친화적 주택단지로 숲을 그대로 보존하면서 자연과 사람이 함께 사는 시범단지로 한국 최초로 조성됐습니다. 최첨단 보안 시스템하고 전기, 통신 모든 기반 시설을 지하, 지중화로 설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오 다시 일 생활권이 스마트시티 아파트라면 여기는 세종시 스마트 고급 첨단 주택단지입니다. 학교, 대학, 병원 모든 문화시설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런데 다 좋은데 단점이 있습니다. 집들을 고급스럽게 건축하니까 건축비도 많이 들고 왠지 부자들만 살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토지만 구입해서 나만 소형주택을 짓고 살 수도 없고 따닥따닥 붙은 전원주택지만 보다가 자연과 사람이 함께 사는 모습을 보니 오늘 제 눈이 호강합니다. 앞으로 우리나라도 선진국 문턱에 있다 보니 유럽이나 미국 캘리포니아처럼 아름다운 환경 속에서 살고 싶은 분은 향후 아주 귀한 명소로 탈바꿈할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변화하는 새로운 모습의 현장으로 초대 안내 올립니다. 제가 지금 현장에 나왔습니다. 아, 이곳은 세종시 아파트 대단지 바로 인근에 있어서 전원주택지라기보다는 별장형 고급 주택지에 속하는 거죠. 세종시 아파트 안쪽에 있는 단독주택지들이 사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까지 가고 있는데 이곳의 평당가는 백사십에서 백오십만 원 사이입니다. 이곳이 가지고 있는 환경하고 택지하고 비교를 하심 유럽식으로 자연과 함께 어울려지고 있는 것이 보이시죠? 그리고 이곳은 세종신도시 아파트 대단지 학군을 이용할 수 있어서 아이들 학교 보내는데 굉장히 편하게 보낼 수 있죠. 또한 위치상 세종신도시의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어서 학교, 병원, 대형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인근에 중앙행정타운이 위치하고 있어서 행정타운 배후 거주지로도 굉장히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오늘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평가된 토지와 고평가된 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흔히들 저평가된 토지를 사자, 고평가된 토지는 늦었다, 이런 강의를 많이들 들으셨을 겁니다. 저평가된 토지란 도시 중심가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토지를 말하며 진흙 속에서 진주를 찾는 우리들의 희망의 토지입니다. 하지만 저평가된 토지는 개발지 입구나 아파트 입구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토지값 상승률이 좀 느리며 내가 팔고자 할 때 팔기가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도시 중심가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고평가된 토지란 이미 땅값이 많이 올라있는 토지입니다. 그러나 하루가 다르게 또 오르는 것입니다. 아파트 입구이므로, 개발지 입구이므로 상가가 하나 둘씩 들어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곳에 적은 평수라도 매입했다가 가지고 있으면 내가 팔고 싶을 때 바로 팔 수 있는 좋은 위치의 토지를 말합니다. 바람 부는 곳으로 가다가 매우 눈으로 보셔서 좋은 토지를 발견하고 확신이 들었으면 바로 결정하고 실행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 이상형을 참 어렵게 만났는데 말도 못하고 망설이다가 간만 보다가 제 이상형을 다 뺏겼습니다. 아픈 첫 경험은 추억으로 돌리고 아픔을 경험으로 삼아 승화시키고 우리 다시 한번 새 출발합시다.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세요.